이제 뭐 목사님들 뭐 이런 것뿐만 아니라 이제 어떤 우리의 싱글 중심의 공동체와 네트워크들도 얘기를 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예.
음.
그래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교회 공동체에서 뭐 프로그램이라든지 모든 것들이 다 이렇게 결혼과 가족 중심으로 돌아가서 거기에서 이제 싱글들이 소외되고 그러다 보니까 싱글들이 목회 사각지대에 이렇게 놓이게 되고 그러니까 조용히 사라지는 거예요.
음.
조용히. 특히 규모가 작은 교회에서는 자기가 자꾸만 눈에 튀니까 이게 자꾸만 되게 불편한 거예요. 그러니까 싱글 자녀를 둔 부모도 불편하고 싱글들도 불편하고 그런데 이제 오랫동안 같이 가족들이 교회를 다녔으면 싱글 부모들은 그냥 교회를 계속 다니는데 싱글 자녀들은 이렇게 슬그머니 이렇게 빠져나가서 큰 교회로 다니거나 교회를 안 가거나 뭐 이런 식으로 점점 빠져나가요. 그런데 그런 것들을 좀 막기 위해서는 싱글들이 좀 함께 교류하고 좀 힘을 싣고 그다음에 좀 서로 격려할 수 있는 그런 공동체가 필요한 것 같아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근데 제가 이렇게 보니까 규모가 작은 교회에서는 이 싱글 공동체를 만드는 것도 쉽지가 않아. 왜냐하면 딱 만들어 놓으면은 눈에 띄잖아. 그렇게 되면은 이제 싱글들이 되게 불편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교회의 그 자체적으로 그 의식에 좀 변화가 있어야 돼요. 목사님도 그렇고 교회 성도들이 싱글과 결혼한 사람들이 이렇게 함께 교회에서 좀 공존하고 배려하는 공동체가 되는 그런 분위기가 됐을 때 싱글 모임도 훨씬 더 잘 되는 것 같아요. 그렇게 이제 그렇게 싱글 모임들이 되다 보면 싱글들이 이제 모여서 아, 나만 혼자가 아니고 여러 사람들이 있구나. 그러다 보면 이제 좀 이야기할 사람들도 생기고 격려도 받고 이러면서 좀 함께 있을 수 있고, 그리고 그냥 모이는 것 자체로는 별로 저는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다가 뭐 신변잡기 이야기하다가 그냥 끝나고 이러다 보면 우리가 이거 모여서 뭐 하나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그래서 성경 공부도 같이 하고 좀 싱글에 관한 공부도 하고 이러면서 내공을 쌓는 게 굉장히 필요하다. 그리고 이제 제가 아는 친구는 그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냥 교회를 이렇게 다니다가 어느 순간, 아, 그래도 좀 내가 좀 신앙생활을 좀 제대로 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대요. 그래서 이제 그 교회에서 하는 그 이렇게 무슨 제자훈련 이런 것들을 받았대요.
음.
이제 제자훈련을 받고 이렇게 보니까 또 그 즈음에 교회에서 어, 그 싱글 공동체가 만들어졌대요.
음.
그래서 자기는 갈등 없이 딱 거기를 들어갔다는 거예요.
음.
왜냐하면 공동체가, 공동체 생활을 하지 않으면 교회 생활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음, 맞아요.
그냥 교회 갔다 집에 갔다, 혼자 교회 갔다 집에 갔다, 이거는 교회 생활, 뭐 신앙생활이 제대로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것도 맞아. 음.
공동체가 있어야 된다.
음, 음.
그래서 자기는 그 싱글 공동체가 처음에 만들어졌을 때 그 싱글 공동체에 제일 먼저 들어갔고, 그래서 굉장히 이제 적극적으로 활동을 하고, 싱글 공동체에서 가장 좋았던 것 중에 하나는 다른 사람들 눈치를 볼 필요가 없다. 다 싱글들이니까 함께 모여서 그냥 편안하게 자기의 그 답답한 이야기들, 뭐 이렇게 하고 싶은 이야기들을 할 수 있다는 거지.
음.
왜냐하면 결혼한 사람들이랑 함께 이렇게 공동체에 있을 때 장점도 있는데 거기서는 이제 싱글들이 자기 이야기를 하기는 좀 어려워요. 주로 결혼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지 싱글들이 자기 이야기를 잘 하지는 않아요.
음.
근데 이제 싱글 그러니까 그리고 이제 거기서 뭐 아우 뭐 결혼한 사람들 앞에서 뭐 저는요 이러면서 얘기가 하기가 어려우니까.
얘기가 잘 나요, 진짜 근데. 음.
근데 이제 싱글 공동체를 딱 들어갔을 때는 거기서 이제 다 싱글이니까 자기의 삶의 그 싱글로서의 그 어려운 점, 좋은 점, 뭐 하고 싶은 이야기 이런 것들을 굉장히 편하게 할 수 있어서 좋았다. 그리고 동질감도 느끼고 좋은 친구들도 만나고 그러면서 이제 좀 거기서 좀 더 이렇게 안정적으로 신앙생활을 할 수 있었다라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런 싱글 네트워크와 싱글 공동체들이 좀 많이 좀 만들어졌으면 좋겠다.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좀 교회의 어떤 그 결혼 중심적인 분위기가 좀 바뀌어야 돼요. 그게 바뀌지 않으면 사람들이 자꾸만 뒤로 빠지면서 쭈삣거리면서 그런 공동체 만드는 걸 되게 어려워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전에 저희가 한번 그냥 교회가 아니라 전체 그 사람들 대상으로 서울 시내의 그 싱글들 대상으로 관심 있는 사람들끼리 좀 한번 모여봤으면 좋겠다 해가지고 예전에 지금 옆에 있는 이 친구랑 같이 저희가 이제 싱글 세미나를 한번 만들어서 해본 적이 있었어요.
음. 음.
그때는 일주일에 한 번씩 해서 이제 오 주간 저희가 싱글 세미나를 했었는데 한 그때 한 삼십여 명이 넘게 왔어요.
음, 음, 음.
처음에는 이렇게 싱글 세미나를 했을 때 뭐 몇 명이나 올까? 그리고 아무도 안 오면 어떡하지? 뭐 이런 걱정도 하고 그랬었는데 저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많은 사람들이 왔고 그 사람들이 다 와가지고 하는 이야기가 아, 싱글들이 많이 있었네요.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때 저희가 했던 프로그램들을 보면은 첫째 주에는 홀로 함께 나를 찾아가는 이야기라는 제목으로 그 자기 소개, 그 다음에 이제 싱글로 살아가면서 느끼는 점들을 이제 좀 같이 좀 공감하면서 느끼는 이야기들을 했고요. 둘째 주에는 결혼과 상관없이 인생 설계를 해라 하는 이야기를 했어요. 저희가 이제 이 방송을 하면서도 그 결혼과 상관없이 인생 설계를 해라 하는 이야기를 했는데 여성들 같은 경우에 그 결혼을 중심으로 이렇게 삶이 분절되는 경우가 있고 그것 때문에 이제 삶의 그 후반기에 굉장히 어려워지는 부분들이 있어서 결혼과 상관없이 인생 설계를 해라 하는 주제를 가지고 같이 이야기를 했고, 셋째 주에는 재정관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넷째 주에는 어, 건강, 다섯째 주에는 저희가 이제 함께 모여서 그 싱글 세미나 하면서 느낀 점들 이런 것도 같이 이야기하고 이제 파티도 하면서 이제 같이 재밌게 이렇게 나누며 노는 시간들도 가졌어요. 그때 이제 참 좋은 기억이 있는데, 어, 그런 식으로 좀 싱글들이 좀 이렇게 모이는 기회들, 그리고 이게 싱글 세미나 같은 게 한 번 강의 듣는, 듣고 한 번 이야기한다고 이게 바뀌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음, 음.
이게 여러 번에 걸쳐서 같이 이야기하고 공동체가 구성이 되고 같이 공부도 하고 이렇게 나눌 때 이게 좀 단단해지면서 싱글 공동체가 이렇게 세워지거든요. 근데 얼마 전에 이제 제가 이 싱글 관련해서 계속 그 글들을 올렸더니 이번에도 또 인천이에요. 인천에 있는 어떤 한 교회에서 연락이 왔어요. 한 사 주간에 걸쳐서 싱글들을 위해서 세미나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그래서 사월 달에 지금 하기로 했는데요.
몇 월 달에 하시죠? 음,
그걸 보면서 와, 이런 교회가 또 있네. 그런데 그분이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그분은 이제 교구도 맡고 그다음에 싱글 공동체도 맡고 두 개를 다 맡고 있는데 교구야 그냥 뭐 결혼하신 분들 상대로 하는 거니까 할 수 있는데 싱글 공동체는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다는 거예요.
음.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다는 거예요.
모르지. 쉽지 않아 하실 것 같아요.
어휴, 계속 결혼해라 이 소리 하기에도 좀 이게 좀 난감하고 어찌 해야 될지를 모르다가 이제 뭐 제가 그 페이스북에다 글 쓰고 이런 것들을 보면서 이제 연락을 하게 됐다 해서 같이 이제 그 싱글 세미나를 하기로 했는데 저는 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어, 싱글들을 위해서는 싱글 세미나를 또 하고요. 근데 싱글 세미나가 꼭 싱글만을 위한 건 아니에요. 그냥 전 교인들, 사람들의 그 어떤 의식 변화를 위해서 그게, 그리고 또, 어, 내 주변에 보면 내 가족 가운데 다들 이렇게 싱글들이 있잖아요.
음.
그래서 사실은 다들 연결되어 있거든요, 우리의 삶들이. 그래서 뭐 결혼에 대해서만 우리가 공부하고 듣는 것이 아니라 싱글 라이프에 대해서도, 그리고 어차피 저희가 노년에 가면 다 이렇게 혼자 살게 돼 있거든요. 그런 관점에서도 우리가 싱글 라이프에 대해서 좀 새롭게 좀 생각하고 이야기하고 듣고 좀 나누고 이런 시간들이 좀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사실은 네트워크 안에서 나누는 게 저는 공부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그, 그때 공부라는 건 단순히 책에서 나오는 거 열심히 줄거서 읽으면서 공부합시다 뿐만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공부라는 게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사실 우리가 생각하는 많은 것들은 대부분 사실 세뇌되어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세뇌라는 게 꼭 뭐, 아, 나- 나쁜 의미가 아니라 가치 중립적으로 어쨌든 세뇌라는 거는 교육이라는 것 자체가 사실은 세뇌이기도 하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어떤 주어진 것을 주입하고 그것을 또 받아먹고 그 자기 거화하고 이러는 과정이 사실은 이제까지 우리가 갖고 있는 그림들인데 이거를 사실 우리 삶의 형태가 바뀌고 내가 싱글로 살아가는데 여러 다른 사람들의 편견 속에서 내가 살아가고 있는 이 환경 속에서 이거를 내가 공부해서 다른 사람과의 관계 혹은 또 책을 통해서 이렇게 공부해서 그것 또 다른 의미에서의 세뇌가 되지 않으면 사실은 나의 생각과 내 삶이 완전 괴리가 있어서 저 행복한 삶이 될 수가 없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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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사실은 다른 사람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 똑같은 싱글로 살아가는데 저 사람 왜 저렇게 생각하지?
음, 음,
또 다른 이렇게 생각하는 것들도 배울 필요가 있고, 그런 의미에서는 사실 그냥 싱글이, 아, 나 싱글이니까 혼자 있어야 돼. 그리고 더 위축되고 주눅들고 이래가지고 어딘가에 활동하기도 좀 뭐하고 이렇지 말고 오히려 더 적극적으로 나서서 네트워크하고 그 안에서 만들어가고 다양한 생각들을 서로 교류하면서 자기 생각을 또 강화할 건 강화하고 또 버릴 건 버리고 이렇게 됐을 때 싱글로 온전히 서 있는 상황에서 누군가 또 잘 서 있는 싱글과 만나서 결혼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고 뭐 이렇게 될 수 있지 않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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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의미에서는 되게 네트워크를 통한 뭐 광범위한 의미에서의 공부, 어, 이런 게 되게 중요할 거라는 생각이 정말 들고, 뭐 사실 교회 공동체 같은 경우는 아까 전에 그 사월 달에 하신다는 인천에서의 세미나에 그 교역자분이 그런 얘기 하셨다는 것처럼 사실 싱글이지 않으신 남성의 교역자분이 싱글을 대상으로 어떤 뭔가를 한다고 했을 때 프로그램 만들어라 했을 때 사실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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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이렇게 좀 아이고, 그 대부분 많이들 그렇죠.
여성이 구십 퍼센트라고 그러더라고요.
교회 공동체가. 그래서 그런 상황이라면 오히려 이렇게 좀 도움을 받으시고 같이 좀 서로 이런 좋은 것, 고, 이거, 이 주제를 가지고 고민하셨던 분들과 이렇게 교류하시고 고민을 나누시고 또 뭐 강사로도 쓰시고 이렇게 할 수 있다면 그 교회 공동체가 풍성해지는데, 그건 또 꼭 사실 이 주제는 교회 공동체에서만 얘기할 수 있는 주제가 당연히 아니죠. 그냥 인간 사회에 대한 얘기이기 때문에 어느 곳이든 혹은 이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결혼을 아, 아, 지금 안 하고 있는 싱글이 그냥 뭐 우리가 흔히 말하는 미혼의 상태만 아니라 뭐 이혼하신 분들, 사별하신 분들, 또 노인분들 이렇게 싱글들도 되게 범위가 다양하기 때문에, 그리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정말 중요한 건 저는 오히려 싱글이지 않으신 분들이 이 싱글 세미나에 대한 하나의 우리의 구성원의 하나로서 인식할 수 있게끔 만드는 거에는 되게 중요하지 않나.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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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의식 변화가 필요하니까. 음, 음,
그래서 그런 세미나들이 되게 활발해지면 어느 공동체든 꼭 교회 공동체뿐만 아니라 다양한 공동체에서 활발한 이야기가 되면 아, 진짜 좀 건강한 사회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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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네.